셜록이 수고했. 자, 승진도 하고 말이야. 자, 그리고 배가 고픕니다. 자, 배가 고프니까 너는 녹차 파티를 해야지. 어머, 이게 뭐죠? 이게 뭐야? 어, 여기, 이게 뭔데? 야, 이거 버려. 뭔지 모르겠는데. 버리고, 어, 야, 찡찡거리지 마.
Boost.
야, 이거, 냉장고 고장나 있어. 음식 혹시 전부 다 상했나요? 아니네요. 자, 그리고 승진, 승진한 기념으로 고기 먹어. 고기 반찬 먹어.
Oh.
야, 이거, 이거 고치다 죽진 않겠지? 자, 저장을 한번 하고, 어, 셜록이더러 한번 냉장고 고치라고 해봅시다. 우리 셜록 홈즈는 손재주도 좋다는 설정이니까 말이죠. 어? 자, 그거 먹고 왔, 아, 왓슨이래.
Hasabis Nanka, Zomubone, Nibor,
당신은 이걸 좀 치우세요, 몰리 후퍼씨. 몰리 후퍼씨, 뭐 하는 겁니까? 자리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자, 오늘, 오늘 출근 안 하나?
Sanzi,
오, 획기적인 발견 이제 열두 번 해야 돼. 응, 알았어요. 자, 왓슨이는 집에서 쉬는 바람에 컨디션 엄청 좋아요. 허드슨 부인 또 좋아야 될 텐데 환경이 더러워.
Tino, uh-huh.
그러면 청소하세요. <laughs> 유채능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 사 첫 번째 어차피 Get to Work 함께하고 계십니다.
Shangana Swell. Oh, Whoopee Gorsh.
아, 셜록아 이제 앉아서 먹어. 안 그래도 키 크다는 설정인데 서서 먹으니까 겁나 보는 사람이 불편해. 아, 글쎄 또 꺼내와서 뭘 먹습니다. 그래, 후퍼 언니 우유는 많이 먹으세요. 우유 많이 먹으면 가슴이 커진대.
Yobda.
<laughs> 자, 동우토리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 사 첫 번째 어차피 Get to Work 함께하고 계십니다. 뭐하세요? 계속 닦으세요 언니. 자, 어! 이런 거 이런 거 넣어. 다 비싸요. 아, 넣을 수가 없구나.
Siguna Gira.
냉장고가 고장나니까 냉장고에 넣을 수가 없네요.
Sharin.
어허.
Lohane Kampel Espascu.
Love Apple,
자, 아, 행복해. 이제 행복해요, 언니.
Vibitem,
아, 좋아요. 자, 그리고 이 허드슨 부인이 승진을 하려면 어, 장난 기술을 쌓아야 했죠. 컨디션 좋을 때 이 책 잔뜩 읽어두세요. 자, 본래라면 낚시를 해야 돈을 벌 것 같지만 승진이 도움이 되는 걸 시켜놔야지. 그것도 다 돈입니다. 자, 어, 왓슨아, 너도 다 먹었으면 좀 치우지 그러니.
Panda. Oh, Splurge Wallabepso.
어. 자, 밥을 세워라 내어라 이십사 시간 먹는구나.
Lindsay Nurse,
자, 후퍼도 우유를 다 먹고 나면 어, 낚시를 시키겠습니다. 우리에겐 어디까지나 낚시도 다 돈 때문에. 어머나! 야, 요리를 또 누가 해놨어요. 어, 구운 감자. 구운 감자.
Pampe.
어, 넣어, 넣어.
Who's like Jeffino?
냉장고에 넣어버려.
Sawada Nuloi.
어, 내가 분명히 당신, 당신 냉장고 고치라고 시켰을 텐데 뭘 치우고 있습니까? <laughs> 그냥 교체하면 다 돈이에요. 수리를 하란 말이지. 구운 감자 맛있겠다. 그죠? 촌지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4 첫 번째 화차백 겟투워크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겟투워크 플레이는 여러분들 너무나 이제 출시된 지 꽤 됐기 때문에 어떤, 어떤 확장팩인지 너무나 다들 잘 아시죠? 경찰과 의사와 과학자들이 판을 치는, 쉽게 말하면, 어, 이과 플레이입니다. <laughs> 어, 뭐, 어? 이, 이과 직업군이, 어, 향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셜록 홈즈를 데려와서 요 직업군을, 어, 통달해주길 기대하고 있죠. 자, 왓슨이는 열심히 냉장고를 고치는 그의 뒷모습을 보면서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리 후퍼는, 어, 셜록의 몸을 통과할 기세로 서 있군요. 아니, 이미 통과했구나. 어, 넣을 수가 없어. 그럼 나중에 넣어. 나중에 넣으렴. 아, 고, 어, 고쳤어요. 이야.
Longaboo.
넣어, 넣어, 넣어. 넣고, 이것도 넣어. 넣고, 후퍼도 이제, 어, 볼일 보고, 어, 낚시하러 가자. 자, 십만 심으려면 우리 벌어야 되죠. 어, 이만 육천이야. 어느 세월에 십만을 벌 수 있을까? 자, 코미디 레벨 삼을 달성했대요. 우리 왓슨이가 접시로 찔렀어! 어, 우리 왓슨이가, 어, 셜록이를 기쁘게 해주려다 보니까 코미디 기술이 늘어나 봅니다.
Scarbish, Cesare, Boucharb, Dibawis, Shirozuma.
음, 재미있는 대화를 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어요. 왓슨이랑 대화하는데 재밌다고 느끼다니.
Chutso Grabe, Lala, Quifta, Room,
어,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야? 자, 어, 화장실에 너무 가고 싶은데 지금 후퍼가 쓰고 있을 거예요. 어, 그렇지. 손 대충 씻고 나와, 언니. 나와요. 어, 자, 그렇지. 셜록아, 너 기분 좋은 건 알겠는데, 어, 그만 대화하고 볼일 보고, 어, 씻고, 어, 빠른 샤워하기. 야, 고기 요리 먹으면 뭐든지 행동이 좀 빨라지는 것들이 이런 거 되게 좋네요. 어, 그거 하고 후퍼랑 같이 낚시를 해. 다 돈을 벌기 위함이다. 우리가 이러고 있는 건. 자, 왓슨이도 어떤 상, 어머, 왓슨이 선택이 왜 안 됩니까? 아, 왓슨이 상태 나쁘지 않아요. 음, 이거 마저 마시고, 아저씨, 어, 핸드폰 게임하지 말고, 마저 마시고 난 뒤에 또, 어, 당신도 낚시를 하는 겁니다. 자, 낚시해버려. 역시 고기의 힘! 어허. 청청이님 어서오세요. 아, 가신 거구나. 언제 오셨지? 저분은 또 이름을 못 불려드렸네. 죄송해요. 자, 보자. 아, 허드슨 부인, 아, 출근했군요. 장난 기술을 올리고 가셨나? 아, 아직 장난 기술 못 올렸어. <laughs> 아까워. 올리고 갔으면 승진 가도로 달릴 텐데. 아, 그냥 평범하게 일하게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지 말고, 어, 상관에게 아부를 하세요. 그래요. 성취도가 조금이라도 오릅니다. 상관에게 아부를 하세요. 자, 그리고 우리 셜록들 멤버들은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시간을 이제 빨리 돌리겠어? 아, 여기 옹기종기 모여서 머리에 머리에 이빠가 그냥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냥. 아, 후퍼 소식물 베리 진짜, 후퍼는 소식물 베리 전문가인 것 같아요. 아, 맞아. 소식물 베리 빨리 심어야 되는데. 자, 가방을 열어서 어, 요거 팔아치웁시다. 어허, 생선들은, 아, 우리 왓슨이도, <laughs> 왓슨이도 소식물 베리를 얻었네요. 어. 자, 티끌 모아 태산. 자, 너희들이 열심히 벌은 세뱃돈 엄마한테 다 내놔. 엄마가, 엄마가 은행에 차곡차곡 저장해 둘게. 저금해 줄게. 엄마가 대신 저금해 줄게. 세뱃돈 다 내놔. 자, <laughs> 삥 뜯고 있죠? 아들내미 돈을 삥 뜯고 있습니다. 자, 셜록이도 꽤, 어허, 셜록이도 낚시했어요. 막, 이거 낚시한 거 생선만 팔아서 지금 한 오백 원 번 거 같네요. 음, 좋아, 좋아. 자, 어, 두십니다. 자, 이제 그만해. 어, 특히 왓슨이 이제 자야 돼. 왓슨 당신이 자야 됩니다. 어, 자, 내일부터는 왓슨이를 따라갈 거죠, 우리가. 어허. <laughs> 자, 볼일 보고 주무셔요. 일로 와서 잠자세요. 자, 그 다음에 후퍼. 후퍼도 내일 출근하나요? 아, 일을 안 하네. 아니, 그래도 피곤한 편이네요. 아, 부품 회수하고 남은 음식 먹고 언니 잡시다. 언니 자세요. 그리고 셜록이 상태. 셜록도 지금 잠이 오는군요. 어, 겁나 씻고 싶어 하고 있어. 야, 그러면 우리 왓슨이가 볼일 보고 나면 화장실 써. 자, 그 사이에 또 엔피씨들이 요리해준 거 없네요. 아, 구운 감자. 아, 진짜 요즘 감자 너무 먹고 싶어. 어. 어, 자, 인벤토리 한번 또 싹싹싹싹 청소해주겠어? 어, 사과 팔아버리고. 어, 엔젤피쉬도 팔고. 어. 자, 그만해, 그만해. 아, 후퍼야, 너 자라고 했는데 왜 뭐하니? 아, 그만해, 그만해. 아, 네, 진짜. 일로와, 일로와. 어? 우리 허드슨 부인 퇴근했군요. 샤워하세요. 어, 샤워하고 자는 거야. 잠자기. 허드슨 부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아, 배고픈 거 빼고 괜찮아요. 그럼 밥 드세요. 어허. 자, 왓슨님 빨리 자. 자, 밥 먹고 허드슨 부인은 어, 장난 기술을 높이기 위해서 이 층에 가서 책을 계속 읽힙시다. 자, 밥 먹고 올라오세요. 왜 긴장했어요, 언니? 하루 휴가가 필요해. 아, 빡시게 일하는 게 싫군요. 아, 지금 범죄자 라인은 일주일 내내, 어, 어, 그래도 하루는 쉬네. 일주일 내내 일했었거든요, 원래. 음, 하루 쉬는 날 있네요, 언니. 어, 그래.
자, 어, 밥 다 먹었군요. 언니 설거지하지 말고 올라와서 책 읽으세요. 자, 왓슨이 잘 자고 있고, 후퍼, 후퍼 뭐합니까? 어, 부품 회수했어. 먹어 먹어. 밥 먹고 자는 거야. 어, 셜록이는 씻고 바로 자지 말고 이거 버리고 자세요. 어허. 자, 시간 이제 빨리 보냅시다. 각자 할 일이 정해졌어? 아, 맞아. 소 베리 식물 심는다는 것도 까먹었어. 어, 맨날 까먹냐? 아우, 찡찡거리지 마. 여기서 자면 되잖니. 어, 그렇지? 아, 왜 자다 일어나? <laughs> 아니, 아니, 선잠 자지 마요, 언니. 선잠 자면 안 돼요. 깊이 자세요. 자, 허드슨 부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장난기술. 장난기술. 책 읽는 걸로 이게 기술이 잘 안 오르는 건가? 장난 어디 가지? 아, 아직도 레벨 일이야. 책 읽는 거 가지고는 이 학습 속도가 좀 늦네요. 그래요. 우리 지금 셜록, 셜록이랑 왓슨이랑 후퍼가 똑똑해서 그렇지 당신이 어디까지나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좀 늦은 감이 있네요. 느린 감이. 언니. <laughs> 그리고 여기서 선잠 잘 봐야 일어나서 책을 읽으세요. 어, 레벨 이 제발 달성하고 자자고, 언니. 자, 기술, 장난 기술 이를 달성해야지 승진을 할 수 있죠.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자꾸 딴짓을 해요. 산만해가지고. 어, 왓슨이 한 시간 뒤에 출근한다는 무드렛이 떴습니다. 좋아. 어, 아, 그렇지. 언니 이제 자도 돼. 자, 잠, 잠을 허가하겠어? 여기 와서 잠자세요. 자, 어, 얘 배고파. 그만 자고 일어나봐. 야, 한 입이라도 먹고 출근해. 자, 열기. 어, 활기찬 고기 요리 먹고 출근해. 어, 한 입이라도 먹고 출근해. 그냥 출근하지 마. 어, 아, 젠장. <laughs> 활기찬 상태가 안 됐어. 자, 우리는 오늘은, 오늘하고 내일까지 이틀간 왔으니 따라가서 승진시켜야 되죠. 함께 갑시다. 고고! 심들의 휴대폰을 사용하여 상점을 구입하세요. 그 상점은 어떻게 사나 했더니 보니까 집은 따로 있어야 되고 휴대폰으로 상점 구매를 따로 했어야 됐죠. 그러니까 부동산 개념이었죠. 어, 그래, 마이크 이용해서 코믹 기술 올린다는 거? 알았어, 알았어. 빠라바람! 윌로우 크릭 병원에 왔습니다. 자, 내가 케어해주지 않으면 절대 성장을 안 하는 이 왓슨이, 그리고 어, 집에서도 안 하던 쓰레기 청소를 왜 합니까? 하지 마세요, 아저씨. 자, 우리는 의료 조수입니다. 한 번 더 승진하면 의료기사가 되는군요. 어, 간호사! 간호사 언니가 여자, 여자인 언니가 생겼어요. 어, 언니 약간 매력 좀 있네? 아, 근데 얼굴은 좀, 뒷모습은 겁나 섹시했는데. 어, 그래요. 여긴 병원이니까 언젠가 기회가 되면 성형수술을 해줄 거야, 우리 왓슨이가. <laughs> 자, 출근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뭘 해야 되나요? 자, 보니까 우리는 기본 조건을 갖췄어요. 성취도만 채우면 됩니다. 자, 환자의 신체를 스캔하고 환자에게, 어, 주사도 놓을 수 있네, 이제. 이야, 면봉으로 환자 표본 얻고, 요 세 가지가 있네요. 자, 표본 얻을 만한 아이들이 잔뜩 있네요. 좋아. 자, 표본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자, 표본부터 면봉으로 표본을 얻고, 환자에게 주사를 어떻게 놓지? 환자 치료하기. 아직 이 아이들은 어떤 결론도 나지 않았어. 야, 갑자기 환자가 되게 많네요. 원래는 항상 세 명밖에 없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들어차 앉아 있습니다. 오, 그렇구만.
Dorne.
입을 좀 벌려보겠니?
Uh-huh.
저 입안에 유리 나다니! 아저씨, 기분이 나빠요.
Fanaya. Anvi Flamo, e Brifna Jafamba.
어, 난 너 유린한 적이 없어, 이 녀석아. 환자 신체를 스캔 한번 해봅시다. 신체 스캔하기.
Yabankwa.
여기 자꾸 성공으로 안 떠서 이상, 아하! 이거 다른 거네. 엑스레이 찍는 거랑 신체 스캔하는 게 다른 거였네요.
Peru.
그래, 우리 저번에 계속 신체 스캔하기가 왜 안 되는 거야? 막 이랬는데 다른 거였네요. 자, 체온도, 어, 체온도 재, 재봐요. 자, 하는 김에 한 명을 다 해버려야지 이 아이 병이, 어, 병이 뭔지 알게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주사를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harju. Ah, Yibis. Zarza. Sajemba Karu.
자, 또 눈검사. 그래, 눈검사. 한 명한테 올인하는 거다. 모든 검사를 한 명이가 올인해버려.
Monia. Oh.
아, 눈이 부셔요, 아저씨. 라식 수술한 지 얼마 안 됐다고요. 아, 미안하다. 그걸, 그걸 말을 해줘야 알지, 이놈아. 자, 엑스레이 기계로 환자 스캔하기. 아, 이런 게 가능하군요. 잠깐만. 의사 선생님이 달라졌습니다. 아니, 그 핑크색 가운 입고 약간 내 취향의 어떤 금발 짧은 머리 언니 어디 가고, 이거 누가 봐도 남미계 언니가 갑자기 날라, 나타났나요? 이름도 김엘렌입니다. 어? 성이 김인 거 보니까 한국인인가 본데 외모는 전혀, 전혀 누가 봐도 인도계 같은 언니가 김언니라니. 자, 엑스레이 기계로 환자를 스캔하겠습니다. 엑스레이 스캔하기. 그래, 엑스레이 스캔하기랑 환자 스캔하기는 다른 거였군요.
Ah! Oh, Yabahori.
신체 스캔하기는. 아, 그런 거였구나. 자, 아, 더워. 내가 막 더워지고 있어. 어, 저 언니 얼굴 보니까 겁나 더워지네, 그냥. 자, 엑스레이 스캔 기계 쓰러 갑니다. 어? 빨리 와, 꼬맹아. 어, 꼬맹이 걸음 느려. 아유, 아유, 왜 이렇게 또. 아, 마우스, 근자. 마우스도 비싼 거 하나 사던가 해야지. 어휴, 휠이 지금 말을 안 들어. 겁나 늦게 들어옵니다. 거기에 딱 서, 꼬맹이. 아, 이거 많이 쏘면 방사선에 오염된다고 들었단 말이에요. 뭐라는 거야, 꼬맹이가. 자, 꼬맹이나 어른이나 엑스레이 모양은 똑같군요. 꼬맹이 다리에 이렇게 나사가 박혀 있습니다. 대체 어떤 과거를 보낸 걸까요? 어? 알고 보면 이 아이 막 전투 머신인 거 아니야? 전투 머신? 어? 무서워! 어, 외모만 꼬맹이고 사실은 막 전투 병기인가 봅니다. 머리에 막 톱이 들어있네요. 톱날이 막. 음흠. 엑스레이 이거 하는 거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좀, 이거 안 떴으면 좋겠어.
어허, 그렇지, 그렇지. 자, 아직도 환자에게 주사를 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면 아직, 어, 진단이 내려진 아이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표본을 분석하겠습니다. 환자 표본 분석하기, 맥플라이 마리오 분석해봐. 엑스레이 사진이 무서워요. 무릎에 나사에서 머리에 톱니바퀴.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꼬맹이가 서있든 어른이 서있든 남녀노소 불무하, 불구하, 불문하고 저 그림입니다. 정말 대충 만들었어. 마음에 안 들어 심심해.
Oi.
<laughs> 자, 표본 분석합니다.
Sengile.
의사 직업군은 보니까 시간이 하나하나 많이 걸리는 카드가 떠서 좀 아쉽네요. 응.
Welni Palawa.
오케이. 분석 완료. 성공했나요? 화학 분석기와 환자의 조직 표본을 실험했지만 확실한 결론은 얻지 못했습니다. 언제쯤 확실한 결론을 얻을 거야, 왓슨아. 넌 천하의 왓슨인데. 어... 검사를 계속하라고 합니다. 자, 면봉으로 환자의 표본을 더 얻어야 되고, 간호사랑 왜 잡담을 하니? 자, 이 의사 선생님한테 환자를 넘기세요.
Stay!
그러면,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아! 야, 의사 선생님이 이 아이 내보내고 있어. 나 얘한테, 어, 아, 얘 지금 가라고 했나봐요. <laughs> 쟤한테 주사를 놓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에이, 망할. 에이. 자, A는 알아서 집에 갑니다. 어, 의사 선생님한테 쫓겨나서 집에 가고 있네요. <laughs> 병도 완치 못하고 그냥 집에 가버리네, 그냥. 자, 아니, 넘겼니? 아유, 자, 일로 와. 어, 제발 좀, 한 방에 좀 하라고.
Gamu Schlurfy.
저 환자를 진단해주세요, 의사 나으리.
Labin.
어, 지금까지 조사한 결과를 다 내놔요. 여기 있습니다, 의사 나으리. <laughs> 좋습니다. 자, 또 우리 새로운 아이, 요 아이도 계속 해볼까요?
Moi?
귀 검사하기, 면봉으로 표본 얻기.
Fenavoy. Wumba Suba! Ah!
어, 이 간호사 언니 좀 시끄럽네. 언니 목소리 겁나 시끄럽거든요.
Simwe.
Imka.
자, 귀를 내어볼까?
Yaba.
어, 반대쪽으로, 이번, 이번에 얘 귀 반대쪽으로 빛이 안 나오지 않았나요?
Bansayaba. Forte. Ah! <laughs> Ah, Yashapsa.
어, 귀가 막혔나?
Anvi Flamo.
귓구멍이 막혔나?
E Brifna Jafandra.
뿌잇! 인님 어서오세요. 언제 오셨대? 어서오세요.
Gorg.
시계토끼 심즈포 슈퍼
Shumpito.
Ibao.
겟투워크 함께하고 계십니다.
Fredoy Yabiba Squads.
야, 면봉으로 환자 표본 얻기를 웬, 오랜만에 실패하네요. 이거 실패할 때가 있다니까요. 아니, 그 언니랑 대화 좀 그만하세요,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아, 나 진짜. 사교 활동 빼면 시체요, 시체. 하여튼 다시 해보세요. 어, 면봉으로 표본 얻는 게 뭐가 힘들다고 그걸 실패하고 있으니까.
Blargus. Uh, oh!
아, 또 실패했어.
<laughs> Spinda Yaba.
왜 이래. <laughs> 이 아저씨 왜 이래요.
Use ours.
될 때까지 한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아, 채취했구나. 아, 성공했네요. 어우, 진짜. 자, 체온을 재라고 했죠. 체온 재자. 음. 체온을 재버렸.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습니까? 엑스레이 기계로 환자 스캔하기. 아, 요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계속 이거 하라고 뜨네요. 자,
Oh.
자, 오늘 승진할 수 있을까요? 이 성취도로 봐서 오늘 승진 못할 것 같습니다. 야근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일을 좀 공격적으로 처리해보도록 하죠. 자, 이 기계 말고도 지금 보니까 쓸 수 있는 기계들이 많이 있어요. 이 러닝머신 테스트기 이런 것도 있고, 어? 그냥 러닝머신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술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것들을 빨리 해제하고 싶죠. 아, 이건 그냥 조명인 건가? 자, 스캔 중입니다. 이 꼬맹이도 역시, 어, 다리에 나사가 박혀있고 머리엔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있군요. 쩔어. 어. 자, 요거 시간 많이 걸리니까 빨리 돌리겠어? 어, 확정적이지 않습니다. 아이, 하여튼 맨날 요즘 뭐 맨날 실패합니까, 이 아저씨. 어, 진찰된 환자를 왜 다시 받아요, 아저씨. 어. 자, 신체 스캔하기가 남아있고 표본 분석하기, 오케이.
Knew it. Kiarba Uchimura Tisaweb.
꼬맹이가 지금 오는 걸 우리 기다리고 있군요. 빨리 와. 누워, 누워. 꼬맹아, 빨리 누워. 자, 넌 이제 신체 스캔이라는 걸 해야 해.
Flamo, E.
아까 엑스레이도, 엑스레이에서도 방사능 엄청 나왔을 텐데.
Rufna, Flazabo.
미안하다. 너한테 이걸 검사하라고 하네. 어, 연습용 검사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유효하지만 데이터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다. 그리고 간식을 구입해서 먹고 싶어요. <laughs> 드세요, 드세요. 야근 또 해야 되는데 배라도 든든해야지. 야, 이것도 심지어 조리, 조리해야 되는 것도 먹습니다. 그 시간 다 잡아먹는데. 또 한참 서 있을 거지? 어, 이십 분, 십 분, 십 분에 이거, 아야. 아니, 이거 지금 네가 돈 들여서 샀으면 먹어, 이 자식아. 아, 비우기가 돼버렸어. 야, 먹으라고. 뭘 버려. 먹어, 먹어. 먹어요, 아저씨. 어머나, 이거 없어졌어. <laughs> 아유, 짜증나. 자, 샌드위치 드세요, 샌드위치. 어? 이 아저씨 왜 이럽니까? 자, 드세요. 아, 나 진짜 돈만 날렸어. 어? 자, 빨리 먹고 환자 귀 검사하고 표본도 분석합시다. 바빠요, 오늘. 당신 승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아, 다 먹었어요? 자, 일어나세요. 아저씨 일로 와서 증거 표본을, 증거 표본을 분석하세요. 자, 다리 뿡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심즈 사. 첫 번째 번째 Get to Work 함께하고 계십니다. 의사, 의사 양반, 의사 나으리. 지금 증거 분석, 증거 분석기래. 어, 이 분석기 고장낸 건가요? 아, 정말 외모처럼 터프하네요. 어, 남미의 피가 흐르고 있어? 어, 왠지 언니 삼바 춤춰야 될 것 같아요. 삼바, 삼바, 삼, 어, <laughs> 어. 증거 분석 성공합니까? 성공을 좀 하렴. 표본 분석. 아, 증거 분석기랑 똑같이 생겨서 자꾸 증거 분석이래. 얘는 표본 분석기죠?
Rumso Booby. Oh.
어, 분석 완료했습니다.
Sue. Burbadoy.
결론은 얻지 못했다. 아유, 진짜. 하면 뭐하냐. 자, 환자의 귀를 검사하고, 어, 면봉으로, 어, 표본 얻고, 할 일이 많어. 야, 잘하면은 꽉 채우겠네요. 음. 다음에, 면봉으로 표본 얻기. 빨리 오세요. 아저씨 빨리 와서 이 일을 처리해버리세요.
Bunny.
아, 의사 나으리와 관계가 나빠졌어요. 자신의 라이벌이라고 여긴 걸까요?
Albish.
음흠. 야, 맥시멈 찍었어.
Riff.
아주 좋아. 바람직해. 어, 체온 또 재버려? 하는 김에 그냥 계속 해버려. 체온재.
Uzarza. Uh, Sajamba Peru.
꼬맹이가 사과를 달라고 합니다.
Uh-huh.
어, 어,
Ah, Mibix.
어, 됐어. 눈검사, 눈검사도 해버려.
Sep. Sinjira Kanku.
자,
Lepitel.
한 시간 후에 왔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Watanabe.
Inga.
아, 다른 환자에게 이제 이 환자를 보내버리겠어요.
Merkid Kabul.
의사 나으리, 어, 거기서 또 고생내지 말고 일로 와보세요.
Ba. Kasib.
화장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Fredoy Yabiba Squad.
어, 의사의 환자를 보내. 그렇지?
E.
오늘 잘하면 승진하겠네요. 혜진아 아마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심즈 사.
Pakyoween.
첫 번째 환자 Get to Work 함께하고 계십니다.
Limya. Basha Lurk.
자, 이 환자를 넘깁니다.
Oh.
제가 지금껏 모든 조사를 마쳤습니다. 이것들을 조합해서 저 아이의 병을 판단해주세요. 라고 했고 의사는 다가갑니다. 자, 어떻게 하나요? 나 이거 진짜 궁금해.
Lumi.
What?
그리고 이 아이를 지켜봅니다. 야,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
Lubar.
항상 병, 어어!
Tom
이 아이에게 진단이 내려졌어. 빨갛게 바뀌었어. 자, 그러면 저는 치료할 수 있나요?
Uh-huh.
어, 경박한 웃음에 약 처, 어, 처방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어, 어, 얘, 얘가 걸린 병명이 근데 너무 웃기지 않나요?
Orba.
경박한 웃음에, 웃음을 맨날, 어, 경박하게 웃나봐요, 맨날.
Bobna.
<laughs> 환자 치료 성공!
Yazib. <laughs> Bimbus.
아주 좋아. 업무 성취도가 향상된대요. 그러니까, 환자를 치료하면 업무 성취도가 올라가나봐.
Aroga Abenor.
어, 좋아. 자, 이거, 부품 회수해. 어, 삼 분 남았어.
Sor.
삼 분 안에 부품이라도 챙, 어. 그래요. 근무 마감됐습니다. 왓슨 오늘 업무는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래요. 환상적이란 말이 나왔어요. 성취도 많이 올라겠군요. 건강한 공동체와 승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겠군요. 어, 토끼를 잡아? 어, 그래요? <laughs> 집으로 갑시다.